게이밍 모니터 32인치 시장에서 눈길을 끄는 삼성 오디세이 G5 80cm 32인치 G50F IPS 게이밍 모니터는 뛰어난 화질과 부드러운 화면 전환이 매력적입니다.
Artlist.io.
QHD 해상도와 144Hz 주사율, 1ms 응답 속도로 빠른 움직임도 선명하게 포착하며 IPS 패널로 생생한 색감과 넓은 시야각을 자랑합니다. HDR10 지원으로 더욱 생동감 넘치는 영상 경험이 가능하며 다양한 게임 특화 기능, 블랙 이퀄라이저, 조준선 표시, FreeSync, G-Sync 호환으로 몰입감 높은 플레이를 선사합니다.
Music licensing reimagined.
리뷰에서도 화질이 좋아요, 반응 속도가 빨라요, 화면이 부드러워요 라는 긍정적 평가가 이어지며 크기와 성능 모두 만족스럽다는 반응이 많아 게이머라면 꼭 고려해볼 만한 최고의 선택입니다.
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 감사합니다.